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사기 팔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사사기 팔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구약성경 삼백칠십사 면입니다. 사사기 팔 장 일 절에서 구 절 우리 번갈아 가면서 읽겠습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은 어찌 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미디안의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교가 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뿔 포도와 아비에셀의 망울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미디안의 방백 오렙과 스엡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하니라. 기드온이 말을 하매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풀리니라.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자 삼백 명이 요단강에 이르러 건너고 비록 피곤하나 뛰었더라.
그가 숙곳 사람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는 백성이 피곤하니 청하건대 그들에게 떡덩이를 주라. 나는 미디안의 왕들인 세바와 살문나의 뒤를 추격하고 있노라 하니.
숙곳의 방백들이 이르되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네 손 안에 있다 하는도다. 어찌 우리가 네 군대에게 떡을 주겠느냐 하는지라.
기드온이 이르되 그러면 여호와께서 세바와 살문나를 내 손에 넘겨주신 후에 내가 들가시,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 살을 찢으리라 하고.
거기서 브누엘로 올라가서 그들에게도 그같이 고한즉 브누엘 사람들의 대답도 숙곳 사람들의 대답과 같은지라.
기드온이 또 브누엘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에 이 망대를 헐리라 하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 어, 풍성한 은혜 누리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며칠 전에 개인적으로 참 신기한 경험을 했습니다. 가끔씩 이제 사무실에서 이제 말씀 묵상하는데 컴퓨터가 멈출 때가 있어요. 아마 뭐 오래돼서 그런지 프린트를 사용할 때 이제 멈추곤 합니다. 그날도 이제 프린트할 일이 있어가지고 어, 잠깐 컴퓨터가 멈췄었는데 어, 평소보다 금방 어, 원래대로 복귀가 되더라고요. 어, 그렇게 이제 프린트를 하고 나서 이제 오늘 우리 본문 팔 장 일 절에서 구 절 읽지 않았습니까? 근데 제가 원래 설교를 준비했던 그 본문은요, 일 절부터 삼 절이에요. 어, 그래서 이 정해진 일 절부터 삼 절을 묵상하면서 읽고 이렇게 하고 있었습니다. 컴퓨터에 이제 대한성서공회 띄워놓고 또, 어, 묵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프린트 할 일이 한 번 더 생긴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잠깐 멈춥니다, 컴퓨터가. 그래서 한쪽 화면에는 이제 노, 그 모니터가 두 개인데 한쪽 화면에는 성경 말씀이 띄어져 있고 또 한쪽 화면에서 프린트를 하려니까 또 잠깐 멈추는 거예요.
그래서 화면인, 화면은 그대로인 상태로, 어, 그래서 이번에도 아까처럼 오늘 좀 빠르게 풀렸으니까 금방, 어, 그 멈춘 상태에서 풀리려나 생각하고 잠깐 휴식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휴식 시간이다 생각하면서. 네. 그런데 한참이 지나도 계속 멈춰 있는 거예요. 아까는 분명히 금방 풀렸는데. 어, 그래서 이, 좀 계속 쉬고 있기가 민망하기도 하고, 네, 그런 사이에 아, 그러면 이 시간에 다시 말씀을 읽자. 지금 멈춰 있는 이 말씀을 한번 읽어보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본문을 다시 한번 찬찬히 읽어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정했던 일 절에서 삼 절 그 아래 이제 사 절부터 구 절까지의 본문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여겼던 그런 본문이었는데 그 의미가 새롭게 깨달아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이 본문이 이런 뜻이었구나. 내가 잘못 알고 있었구나. 라고 생각할 때 어떻게 됐을까요? 네, 그때 딱 컴퓨터가 원상 복귀가 됐어요. 그 모습을 보면서, 그 상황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이 일 절에서 삼 절까지만 보지 말고 구 절까지 같이 보고 같이 말씀 나눠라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저에게는 참 신기한 체험이었어요. 우리가 이 지난 시간 사사기 말씀 나눌 때에 사사 기드온 이야기를 했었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시기 위해서 그 많은 사람들을 삼백 명으로 줄이셨어요. 그래서 그 기드온과 삼백 용사를 통해서 이 미디안을 치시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사실 이 삼백 명이 나팔 불면서 또 항아리를 깨고 횃불을 들고 미디안을 에워쌌을 때 이들이 직접 그들을 공격한 건 아니었어요. 그저 에워쌌을 뿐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죠? 온 진영에서, 그 미디안 진영에서 그들끼리 서로 칼로 어, 치게 하시며 무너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혼비백산 도망을 치는 거죠. 그때에 이제 처음에 모였던 삼만 이천 명이 있었죠. 처음에 모았던 이 삼만 이천 명, 그들이 이제 나서는 겁니다. 부름을 받고 이 도망하는 미디안을 쫓아서 진멸하기 위해서 추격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기드온이 그 도망하는 자들을 완전히 막기 위해서 이 에브라임 지파에도 추격 지원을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이 에브라임이 그 가는 통로를 막고 미디안의 두 방백 오렙과 스엡을 사로잡아 처형을 해요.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팔 장의 말씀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어, 아마 기억하시겠지만 이 기드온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았어요. 그런데 모든 열두 지파를 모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우리 육 장 삼십오 절을 한번 어, 다시 한번 볼까요? 제가 읽겠습니다. 눈으로 한번 따라가서 읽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육 장 삼십오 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기드온이 또 사자들을 온 므낫세에 두루 보내매 그들도 모여서 그를 따르고 또 사자들을 아셀과 스불론과 납달리에 보내매 그 무리도 올라와 그를 영접하더라. 므낫세, 아셀, 스불론, 납달리 이렇게 네 지파를 불렀습니다. 어, 이 미디안에 어, 실질적으로 그 영향권 안에 있었던 그런 지파들을 부른 거죠. 그들과 맞서기 위해서. 어, 그런데 이번에는 추격하면서 어느 지파를 불러요? 에브라임 지파를 부릅니다. 어, 왜냐하면 미디안이 도망가는 그쪽이 이제 가나안의 중부 지역, 어, 에브라임 지파의 구역이었어요. 그래서 그 도움으로 이 미디안의 퇴로를 막고 두 방백까지 잡아냈는데 여기까지는 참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 에브라임 지파가 불만을 표시하는 거예요. 뭐라고 했는지 우리 팔 장 일 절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팔 장 일 절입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은 어찌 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아멘. 아니, 전쟁하는데 왜 처음부터 우리를 안 불렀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사실 이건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이 영광스러운 전쟁에 어, 참여하지 못한 그런 아쉬움이나 혹은 전리품 분배를 적게 받을까봐 어, 그렇게 말하는 것은 아니에요. 이, 왜 이렇게 에브라임이 이야기했냐면요, 기드온이 어느 지파 사람이라고 그랬죠? 어느 지파 사람입니까? 므낫세 지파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전쟁의 주도권이 누구에게 있는 것처럼 보입니까? 므낫세 지파에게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에브라임 지파는 또 어느 지파인지 아시죠? 네, 에브라임과 므낫세, 이렇게 형제의 형제죠. 요셉의 아들 한 핏줄입니다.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 그런데 둘 중에 누가 형이에요? 사실 므낫세가 형입니다. 므낫세가 형이고 이제 에브라임이 동생인데, 야곱이 죽을 때 어떻게 축복을 하냐면요, 손을 X자로 해서 오른손으로 동생을 축복하고 왼손으로 형을 축복합니다. 원래는 어떻게 돼야 되죠? 오른손으로 장자의 축복. 예, 그래서 거꾸로 에브라임에게 장자의 축복을 주고 므낫세에게 이 아우의 축복을 주었단 말이에요. 이러한 배경에서 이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는 그 항상 늘 우위권 다툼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장자의 축복을 받은 에브라임 지파 생각에는 자신들이 이 므낫세 지파보다 뭔가 더 좋아야 되고 더 높아야 되고 주도권을 가져왔어야 하는데 자존심이 상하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때문에 이러한 에브라임의 불평으로 인해서 벌어질 그런 쓸데없는 이스라엘의 내분을 막기 위해서 비유를 통해서 에브라임을 달래고 있는 모습이 바로 이 절에서 삼 절이에요. 어찌 내가 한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교가 되냐 하면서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므낫세 지파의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낫지 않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과일 자주 또 사 먹습니다. 이 과일이 맛있을 때가 있죠. 가장 맛있을 때 우리가 수확을 하잖아요. 가장 탐스러울 때. 그런데 이제 그 시즌이 끝나고 끝물 가면 맛이 덜해요. 그런 것처럼 이 에브라임이 막바지에 참여했어도 일찍부터 참여한 므낫세보다 훨씬 공이 크다 하면서 이 공로를 인정해주고 달래주는 거예요. 실제로 에브라임 덕분에 뭐 미디안 그 방백들 오렙과 스엡을 잡기도 했고, 그러니까 그제서야 이 에브라임 지파의 노여움이 풀리는 모습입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참 얼마나 이 에브라임처럼 행동하기가 쉬운지 생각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항상 마음이 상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죠. 음, 정말 근데 그 상하는 부분들은 이 사소한 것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저도 최근에 깨달은 건데요. 어, 사실 저는 별로 마음 상하는 일이 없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뭐 가족이나 친구 간에도 뭐 별로 다툼도 없고 서운함도 없고 마냥 그냥 행복해요. 마냥 웃고 다닙니다. 그런데 이제 아내가 가끔씩 회사나 또 교회나 이 친구들이랑 맛있는 거 먹고 왔다 하면 서운한 거예요. <laughs> 물론 같이 맛있는 거 많이 먹습니다. 그냥 그런 게 있는 거죠. 어, 나도 맛있는 거 먹고 싶다 하면서 왜 나랑 맛있는 거 안 먹냐 하면서 그렇게 참 사소한 것으로 참 저의 연약한 부분이죠. 어, 그런 것처럼 우리에게도 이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그러한 연약한 부분들이 있는 겁니다. 때문에 그리스도인들 간에도 서로 마음이 상하는 일들이 충분히 생기죠. 사소한 것으로부터 시작되는 그런 것들이 생깁니다. 그러나 오늘 기드온이 보인 모습이 무엇입니까? 사실 뭐 누가 주도권을 가지든지 어떻습니까? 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택함 받은 한 민족으로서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운명 공동체인데 누가 높고 낮은 게 어디 있어요? 하나님 안에서 다 하나 된 자들인데 서로 자존심을 부릴 이유가 무엇이 있습니까? 결국 그 영광이 하나님의 것인데요. 이 모든 전쟁이 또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잖아요.
기드온은 그걸 안 거죠. 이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이 모든 영광 또한 하나님께 올려드려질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런 자존심이나 사소한 시시비비를 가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하나님 안에서 한 모습을 이루고 또 하나 되어 하나님께 예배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임을 알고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뭐 말로 하나님의 뜻대로 또 뭐 하나님의 뜻 안에서 그 뜻을 따라 살아가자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나의 뜻이 먼저 불쑥 튀어나오는 게 우리의 연약한 모습이죠. 우리가 그럴 때도 있지만 또 상대방이 그럴 때도 있고요. 그럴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그 하나님의 뜻이 먼저 생각나는 사람이 하나님 안에서 더 성숙한 사람이 오늘 기드온처럼 자존심 내려놓고 낮아지는 겁니다. 겸허한 마음으로. 첫 번째 장면은 이 에브라임과 기드온의 이야기였어요. 그리고 바로 다음 장면, 이 문제의 장면이죠. 하나님께서 컴퓨터를 멈추신 그 장면. 네. 이 기드온이 이제 삼백 용사와 함께 퇴각하는 미디안 군대를 추격을 합니다. 추격하다 보면 어때요? 이제 지치는 거예요. 여러모로 지칩니다. 피로가 쌓이고 또 음식도 떨어지고, 그래서 이 요단강을 건너서 숙곳이라는 그 지역에 이르러서 좀 쉬려 한 거예요. 그리고 어, 이 기드온이 그 숙곳 사람들에게 요청을 합니다. 우리가 이 미디안 왕, 어, 이 미디안 왕들 세바와 살문나를 추격하고 있는데 좀 피곤하니까 우리가 좀 먹을 것이 부족하다. 먹을, 먹을 것 좀 부탁한다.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숙곳 사람들이 뭐라 하죠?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네 손 안에 있다는 거냐? 이 말이 뭐냐면 세바와 살문나, 이 살문나가 너네, 너네한테 졌다는 거냐? 왜? 이 기드온과 삼백 용사들이 쫓고 있었던 거잖아요. 이 정도의 수로 이 보잘것없는 군사로 너희가 뭘 어떻게 한다는 거냐? 헛소리 하네 하면서 조롱했던 거예요. 그러면서 너희에게 줄 음식 없다 이렇게 말한 거죠. 어, 한편으로는 또 뭐 미디안의 군사가 재정비해서 돌아왔을 때 당시 그 미디안 군대가 강했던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재정비해서 돌아왔을 때 이 기드온을 도와줬다고 보복당할까 봐 뭐 두려운 마음으로 그렇게 한 것도 있었겠죠. 어, 제가 이 오 절 이하 말씀을 보면서 어, 사실은 뭐 그냥 평범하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말씀으로 생각하고 넘어간 적이 많습니다.
어, 우리가 가끔씩 별로 성경 말씀 중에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되는 그런 말씀들이 있잖아요. 뭐 어떤 지파가 몇 명이고, 음? 그런 것들, 또 뭐 누가 누굴 낳았고 누가 몇 살에 죽었고, 지루하기도 하고 나에게 그렇게 크게 의미 없어 보이는 것들, 그런 말씀들이 있습니다. 저도 그런 의미에서 누가 누구를 이겼다, 누가 누구를 벌했다, 이런 수준으로 생각하는 그런 오류를 범하고 있었던 거죠. 특히나 이 숙곳이라는 지명은요, 이집트 쪽에도 또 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저는 이 말씀 보면서 과거에 모세가 에돔 땅 지나가려 했을 때 에돔 왕이 거절했던 그런 것처럼 그런 식으로 여기고 넘어가곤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거 아니다 하시면서 더 깊게 보게 하시니까 그제서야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게 된 거예요. 사역자들도 실수를 합니다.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이 말씀 읽으시고 또 가끔씩 지도도 찾아보시고 또 질문도 하시고 역사도 알아보시고 이렇게 묵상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어쨌든 이 숙곳이라는 곳이 이방 민족이 아니라요, 이스라엘, 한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거예요. 갓지파의 성읍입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 이스라엘의 공동체성에 대해서, 그 연대적인 책임에 대해서 앞에 사사기를 통해서 함께 나눴습니다. 그런데 어떤 거예요? 이 공동체 안에서 분열하고 있는 거죠. 또 조롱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방해하고 있는 거예요. 숙곳뿐 아니라 이 뒤에 보면 브누엘, 우리가 잘 아는 브니엘입니다. 어, 그것과 같은 곳인데 이 브누엘 사람들도 숙곳 사람들과 똑같이 반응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기드온이 이 세바와 살문나를 사로잡아 들어오면서 돌아오면서 숙곳과 브누엘을 징벌합니다. 망대를 헐고 그 성읍 사람들을 죽여요. 그러면 이제 의문이 생깁니다. 앞에 에브라임의 이야기와 비교해서 봤을 때 어떻죠? 분명히 에브라임도 기드온과 다퉜습니다. 크게 다퉜다고 일 절에 말해요. 그리고 또 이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도 기드온과 어떻게 보면 다툰 거죠. 그런데 에브라임에게는 기드온이 잘 타일러서 말하고 숙곳과 브누엘은 칼로 죽음으로 징벌을 합니다. 온도차가 있어요. 왜 그랬을까요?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같은 그런 형제 지간이어서? 아니면 뭐, 어, 더 친해서? 우리가 초점을 두어야 할 것은 어디에 있냐면요, 바로 하나님의 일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일, 하나님께서 이 기드온을 통해서 이 미디안을 진멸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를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고자 하셨어요.
그런데 에브라임은 어떻습니까? 그 하나님의 뜻에 동참했습니다. 퇴로를 막고 이 미디안을 치고 또 오렙과 스엡을 죽여서 이 기드온에게 가져왔죠. 물론 그 과정에서 약간의 자존심을 내세우기는 했지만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에 함께 참여한 것이에요. 그런데 숙곳과 브누엘은 어떻습니까? 다른 이방 나라가 아닙니다. 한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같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이 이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응원은 못해줄 망정 오히려 저주하고 있는 거죠. 오히려 그 구원 사역을 훼방하고 있는 거예요. 때문에 에브라임은 달래줌을, 숙곳과 브누엘은 징벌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또한 이 에브라임과 숙곳, 브누엘의 이야기를 보면서 생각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지금 동참하고 있는가? 하루는 이 지하철을 타고 가고 있었는데 어떤 한 분이 걸어오면서 엄청나게 큰 소리로 뭐라고 외쳤을까요? 예수 천당 <laughs> 불신지옥. 네, 막 외치면서 거기까지는 좋았는데 그래도 막 훈계하면서 막 세상 욕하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어, 그걸 본 어떤 꼬마 여자아이가 이제 다 지나가고 나서 아빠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저 사람 왜 저러는 거야? 왜 어떤 저 사람은 어떤 사람이야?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랬더니 아빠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하나님을 조금 잘못된 방향으로 믿고 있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사실 저도 그렇게 여겼습니다. 분명히 이 예수천당 불신지옥은요, 과거 천구백 년대에 최권능 목사님으로부터 시작된 그런 외침이었어요. 이것을 통해서 과거에 우리 민족들은 정말 많이 회개하고 또 정말 많이 하나님의 부르심이 되어서 회개하고 돌이키는 역사가 되었습니다. 근데 사실 그건 그분의 삶과 또 언행이 항상 하나님 안에서 바르고 또 존경받을 만했기 때문에 그런 선한 영향을 미친 것도 있었죠. 그러나 오늘날에는 그런, 그런 모습 없이 그저 그냥 구호로만 나타나고 오히려 또 기독교에 대한 교회에 대한 시선도 좋지 않기 때문에 역효과가 난다고 생각해서 저도 오늘날에는 맞지 않는 그런 전도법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눈살을 찌푸리곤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조금씩 이 생각이 바뀌기 시작하고 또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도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정말 한 사람, 그 구호를 듣는 그 한 사람을 위해서, 그 택하신 한 사람을 부르기 위해서 저분을 사용하실 수도 있겠구나. 물론 약간 우리가 생각하기에 방법이 또 잘못됐다고 여겨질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문제는 저렇게 복음 전하는 모습을 보면서 오히려 우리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있어요? 비웃고 조롱하는 것은 아닌가?
내가 아닌가? 그게 내 그렇게 생각하는 내가 문제가 아닌가? 나는 지금 그들과 같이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동참하고 있는가? 오히려 그 구원 사역에 훼방을 놓고 있는 것은 아닌가? 오늘 숙곳과 브누엘 사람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사실 중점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서로 다 다릅니다. 사실 이 균형을 이루는 게 참 중요하지만 교회 안에서 복음을 전하는데도 이 사람이라 그런지 또 자, 그 각자가 중점적으로 생각하는 것들이 있어요. 뭐 예배를 중요하게 생각하든지 기도를 중요하게 생각하든지 말씀, 뭐 봉사, 사회참여, 교육, 그 모든 것들이 사실 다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서 하는 것인데 우리가 서로 생각이 다르다고 그렇게 해서 되겠냐 이렇게 조롱하면서 비방하는 게 맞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대로, 각자에게 하나님께서 맡기신 대로, 사명대로 각자의 자리에서 헌신하면서 나와 방법은 다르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일에 사역하는 자들을 위해 기도로 함께하는 것이 맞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구원의 사역에, 구원 이 사역에 동참하기를 원하세요. 사람들끼리는 서로 다를 수 있죠. 때로는 우리가 눈에 보, 볼 때에 눈살을 찌푸릴 만한 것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오늘 그 모든 구원의 섭리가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을 이 알았던 기드온처럼 우리가 겸허한 자세로 오히려 함께 기도하고 내가 먼저 낮아지기를 바랍니다. 내가 먼저 기도하기를 바래요. 내가 먼저 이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우리를 맡기신 그 사명을 붙들고 우리가 함께 참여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눈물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눈물로, 우리 오늘 눈물로 하늘의 씨앗을 심는다. 꿈꿀 수 없어 무너진 가슴에 저들의 푸른 꿈 다시 돋아나도록 우리 함께 땀 흘려 소망의 길을 만든다. 내일로 가는 길을 찾지 못했던 저들 노래하며 달려갈 그 길, 그날에 그날에 우리 보리라. 새벽 이슬 같은 저들 일어나 뜨거운 가슴 사랑의 손으로 이 땅 치유하며 행진할 때 오래 황폐하였던 이 땅 어디서나 순결한 꽃들 피어나고 푸른 의의 나무가 가득한 세상 우리 함께 보리라. 그날에 그날에 우리 보리라. 새벽 이슬 같은 저들 일어나 뜨거운 가슴 사랑의 손으로 이 땅 치유하며 행진할 때 오래 황폐하였던 이 땅 어디서나 순결한 꽃들 피어나고 푸른 의의 나무가 가득한 세상 우리 함께 보리라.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할 때 우리의 모든 삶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이 되게 하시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이, 우리가 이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동참하기를 원하세요. 바로 우리를 믿음으로 부르셨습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이 복음의 사명에 함께 참여하고 서로 조금 다르더라도 하나님께서 각자를 통해 결국 합력하여 하나님께서 선하신 구원을 이루게 하실 줄을 우리가 믿고 기도의 씨앗을 심는 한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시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아버지 택한, 택함 받은 자들을 구원하게 하시고자 아버지 우리를 믿음으로 부르셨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우리를